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오늘은 12월, 오늘이 며칠인가요? 이렇게 눈이 왔는데도 하우스 속에서는 이렇게 수막으로 물을 계속 흘려가지고 하우스가 얼지 않도록 수막을 올려서 이렇게 물소리가 나지요. 온풍기도 틀고 수막도 올리고 이래서 이렇게 예쁜 꽃들을 키워서 이게 비가 오는 게 아니고 물을 이렇게 밤새도록 이렇게 물이 이렇게 수막에서 물이 떨어져서 보온을 수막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하야 이렇게 예쁜 꽃들을 얼지 않게 키워서 우리 예쁜 거실에 꽂아 놓을 수 있는 이런 꽃들을 키워서 내보내 주는 거지요. 예쁘지요? 아, 특이하다. 이 색깔은 엄청 진한데 카메라상으로는 좀 연하네. 제가 꽃 찍는 줄 알고요. 전화가 왔어요. 얼른 꽃 찍으라고. 스톡들도 이렇게 색깔이 다양하네요. 참 예쁘지요. 어우, 예뻐라. 이렇게 색상이 다양하고 향도 그렇게 좋고 색상도 다양하고. 영상으로 보니까 색깔이 비슷해 보이는데요. 실제로 보면 조금씩 다 다른데. 아우, 예뻐라. 향기로운 꽃길을 걷고 있어요. 밖에는 이렇게 눈이 와였어요. 쌓였어요. 뽀드득 뽀드득 눈길을 걷고 있어요. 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많이 훅해졌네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